자, 다음으로 슬라이드 부분을 볼게요. 슬라이드는 지상에 보시면 이미지가 좌에서 우로 전환되어야 된다. 삼 초마다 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면 다시 첫 번째 슬라이드로 이동해야 된대요. 자, 그러면 css 그리고 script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티엠엘에서 우리가 이 부분이에요. 유엘의 유엘 여기까지입니다. 이 부분에 씨에스에스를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좌에서 우로 움직이려면 슬라이드들이 가로 배치돼야 하겠죠? 가로 배치되려면 여기 엘아이에다가 너비를 지정하고 가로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고, 얘들의 너비, 요 컨테이너 너비를 길게 이 슬라이드 세 개가 들어올 수 있도록 길게 해줘야 돼요. 지금 지시사항을 보면 여기 이 부분의 너비가 천이백이에요. 그러니까 슬라이드 하나의 너비가 천이백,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지정하시면 되겠습니다. css 가볼게요. 컨테이너의 스타일부터 잡아보겠습니다. 요게 길어지고 가로로 길고, 그러니까 슬라이드는 클래스명 slides는 이래요. 그런데 그 안에 이게 클래스명 slides고 그 안에 요소 슬라이드가 이거의 세 배 이렇게 길게 가로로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 가로로 넘치는 요 요소는 안 보여야 되니까 slides에 가서는 overflow hidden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Hidden을 걸어주고 그 안에 스타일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wireframe 단계에 설정했던 부분에 가서 이렇게 지정해 줬고요. 다시 슬라이드 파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Main Content 위에다가 slides 작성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컨테이너부터 보겠습니다. 위에 overflow hidden은 wireframe 단계에 추가를 했어요. 자, 컨테이너의 너비가 슬라이드 하나의 너비의 세 배. 전 슬라이드 하나 너비가 아까 세, 어, 천이백이었으니까 이렇게 직접 지정해줬고요. 클래스명 슬라이드 너 float 이용해서 가로 배치하고 width 천이백 할게요. 그 다음에 어, 요걸 기준으로 안에 제목을 가운데로 놓을 거니까 얘도 기준을 잡아줄게요. 자, 그러면 제목부터 요거에 슬라이드, 슬라이드 안에 에이치투죠. 에이치투가 정 가운데 오도록 스타일을 잡아, 작성하겠습니다. Position absolute, left 오십 퍼센트, top 오십 퍼센트 하면 이 요소가 정 가운데가 아닙니다. 해당 요소의 크기만큼 왼쪽으로 위쪽으로 올라가야죠. Transform을 이용해서 translate 해당 요소의 크기가 몇이든 간에 반 위로 반 왼쪽으로 가라고 쓰고 있어요. X축, Y축 해서 위치 잡아줬고 백그라운드를 이용해서 글씨, 글씨 부분이 도드라지게 할게요. 영 점 팔 정도 하고 컬러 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글씨 주변에 공간이 없을 거니까 패딩을 이용해서 공간을 만들어 주십니다. 브라우저 화면 볼게요. 네, 지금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고 얘들 지금 어, left 오십 퍼센트가 제대로 안 들어간 거네요. 오십 퍼센트. 다시 보겠습니다. 네, 정 가운데 이렇게 잘 있습니다. 자, 저 상태 그러면 슬라이드 배치까지는 모두 됐습니다. 그러면 스-, script로 가서 이동할 수 있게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부터 잡아볼게요. 변수명 슬라이드의 컨테이너부터 잡아보도록 할게요. 다음 슬라이드 하나하나 작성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컨테이너 안에서 클래스명 슬라이드 지정하시고요. 얘가 마지막일 때 첫 번째, 첫 번째일 때 다시 마지막으로 가려면 이 요소의 개수를 알아야 돼요. 슬라이드의 count는 슬라이드의 length 해서 개수를 구해옵니다. 그리고 처음인지 마지막인지 구분하기 위해서 슬라이드가 이동할 때마다 값을 하나씩 올릴 용도로 current index라는 걸 만들게요. 자, 매 시간마다 삼 초마다 슬라이드가 이동해야 되고 시간을 가지고 하는 건 set interval이었죠. 그러면 저는 그거를 auto slide라는 함수에다가 담아보도록 할게요. auto slide 함수는 set interval을 이용해서 중괄호 다음이 시간이죠. 삼 초마다 여기 안에 중괄호 안에 있는 걸 반복하게 되어 있고 우리가 지금 슬라이드 컨테이너의 left 값을 바꾸시면 되거든요. 슬라이드 컨테이너 즉 유엘입니다. 유엘의 left 값을 영, 마이너스 천이백, 마이너스 이천사백 이런 식으로 바꾸면 돼요. 그럴 때 산수할 때 곱할 값으로 next index를 하나 만들고요. 도서에서는 앞에 let이 없는데 let을 써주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current 안 써도 작동하긴 해요. 일하고 달러 사인 slide count 이렇게 해주면 current index가 current index죠. current index가 영일 때 영 플러스 일, 일이고 걔를 카운트가 삼이니까 삼을 나눈 나머지는 일. 그래서 영일 때 일이 되는 거고 blah blah 해서 얘가 이일 때 이 더하기 일은 삼이 되고 삼을 삼으로 나누, 나머지는 영이니까 current index가 이일 때 next index는 삼, 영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린 궁극적으로 누구의 left 값을 바꾸는 거냐면 ul 슬라이드 컨테이너입니다. Animate를 이용해서 이 요소의 margin left 값이 바뀌는 그 과정이 animate 되게 하는 거예요. margin left 값이 마이너스 천이백 곱하기 next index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픽셀이 단위까지 반드시 써주셔야 된다라고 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는 이제 원래 열자마자는 영 번을 보고 있었는데, 즉 current index가 원래는 영 번이었는데 이동한 다음에는 숫자 일 번, 즉 next index로 바뀌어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auto slide는 이런 일을 하는 거야 라고 해서 지정을 했으면 실행을 합니다. 브라우저 한번 볼게요. 네, 삼 초마다 다음 슬라이드 넘어가고 있고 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이면 다시 영 번으로 잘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content 부분, 이 부분의 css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얘를 클릭했을 때 팝업이 열리는 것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 잡아볼게요. 자, 일단 wireframe 단계에 가서 이 완성본을 봤을 때 여기 위아래 공간이 좀 있거든요. 여기 위아래 공간이 좀 있어요. 저 공간은 메인에 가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약 십 픽셀씩 공간을 띄워주고 싶어요. 그럼 wireframe의 main에 가서 이 부분입니다. 패딩을 추가할게요. 패딩을 상하, 좌우 해서 이렇게 추가를 해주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려와서 Main Content 부분의 css 보도록 할게요. 자, 배경들은 다 제거를 했고요. 얘들은 필요할 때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지울게요. 제목부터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공지사항이랑 갤러리 같이 묶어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래스명 notice, 공지사항이죠. 공지사항 볼게요. 공지사항 안에 에이치투의 스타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본을 봤을 때 우리 요거거든요. 요거랑 얘 스타일이 똑같아요. 그래서 같이 한번 작성을 한 다음에 얘는 묻어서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갤러리 봅시다. Notice 안에 에이치투 제목이에요. 백그라운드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씨 색깔 넣을게요. Display는 inline block 하겠습니다. 크기도 나오고 display inline block 해서 지금 제가 패딩을 이렇게 추가했을 때 해당 요소의 크기가 온전히 나오도록 display block 해줬어요. 화면을 보면 현재 이렇습니다. 자, 저 상태에서 요 선이요. 완료본의 이 완료본의 요 선은 우리가 지금 둘 다 공이 다음 요소가 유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유엘의 위의 선이라고 할게요. border의 top이라고 할 겁니다. border의 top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작성해 볼게요. notice 안에 유엘이라고 해서 border의 top 이 픽셀의 solid에 앞서 요 색과 같은 색으로 지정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을 만들어 줬고 그 안에 리스트의 스타일 작성해 볼게요. line height를 이용해서 마찬가지 높이 주고 자연스럽게 글씨가 가운데 있게 할게요. 그리고 span 요소 날짜 부분이죠. 날짜 부분은 float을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밀겠습니다. 그리고 짝수마다는 배경색과 글씨를 다르게 할게요. 엘아이의 짝수마다 배경을 앞서 얘와 똑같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날짜가 흰색으로 나오는 거고, A 태그는 반드시 A까지 가야지, A까지 요소를 선택해야지만 색깔이 변경되죠. 칼라 다시 줄게요. 브라우저 화면 볼까요? 아, 네, span까지 요소를 선택해야 되겠네요. A 태그 안에 지금 span 요소의 색깔이 안 바뀌었네요. span 요소도 그대로 선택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브라우저 화면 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엘아이에 hover했을 때 안에 있는 글씨들을 bold로 처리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처리해 줬습니다. 브라우저에 보시면 마우스 올렸을 때 bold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스타일을 보면 지금 완성본을 봤을 때 이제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했다 치면 여기에 갤러리가 얘하고 똑같은 스타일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저게 갤러리 안에 에이치 투죠. 클래스명 갤러리 안에 에이치 투도 라고 해서 앞서 에이치 투에다가 콤마하고 이어서 쓰겠습니다. 클래스명 갤러리 안에 에이치 투도 라고 했고요. 또 누구한테도 선이 있었냐면 요거 얘 위에 선이 있듯이 클래스명 갤러리 안에 유엘에도 위에 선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브라우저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게 이제 유엘이었잖아요. 유엘의 내부의 공간을 만들어서 조금 떨어져 있게 할게요. 갤러리의 스타일 작성해 보겠습니다. 패딩을 이용해서 공간을 좀 줄게요. 이렇게 하고 갤러리에다가 공간을 조금 추가했어요. 브라우저 한번 볼게요. 여기 공간을 떨궈 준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도 공간을 떨굴게요. 얘가 유엘이었죠? 유엘의 안에 공간도 떨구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명 갤러리 안에 유엘입니다. 상하 패딩을 이용해서 공간을 좀 줄게요. 브라우저 한번 볼까요? 네, 여기에 위에 공간을 줬고요. 이제 얘들 가로 배치할까요? 갤러리 안에 유엘 엘아이입니다. 플러스를 이용해서 좌측으로 배치를 하고 너비 줄게요. 그 다음에 오른쪽마다 마진을 십 픽셀 정도 주겠습니다. 이러면 마지막 요소가 오른쪽 마진을 만들면 얘가 딱 안 맞을 거니까 막내 요소를 선택하고 오른쪽에 마진은 만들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부모가 만들어준 공간 요 백이십 높이 아, 너비 안에서 이미지가 전체를 다 차지할 수 있게끔 이미지 요소를 선택하고 width 백 퍼센트 줄게요. 마우스 올렸을 때는 살짝 opacity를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우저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 요소에 마진이 빠졌는지 확인 좀 할게요. 마지막 nth child가 안 먹었네요. 스타일 좀 다시 볼게요. last child인데 잘못 썼군요. last child. 다시 브라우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잘 들어와 있고 바로 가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스타일 보도록 할게요. 요 에이치투가 완료본에서 봤을 때 이렇게 가운데 오도록 했거든요. 그래서 앞서 html 작성할 때부터 A 태그를 기준으로 하고 위로 올린다라고 했어요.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걸 다 감싸고 있던 부모, 다 감싸고 있는 부모가 quick link입니다. quick link를 기준으로 해도 되고 A 태그를 기준으로 해도 됩니다. quick link를 기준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hortcut 보도록 할게요. 클래스명 quick link에 position relative 있고요. 얘를 넘치는 거 이미지에다가 너비를 주면 height가 auto로 잡히고 그러면 넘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overflow hidden을 걸어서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거 안에 A는 부모가 만들어준 거 안에서 전체를 다 쓰도록 display block 해서 공간을 모두 사용하도록 해주고 여기 안에 에이치투가 앞서 기준으로 설정한 quick link를 기준으로 해서 position absolute 정 가운데 있게 할 거예요.
자기 크기의 반만큼 위쪽으로, 왼쪽으로, 위쪽으로 가라고 해줬습니다. 백그라운드 영 점 육 정도로 해볼게요. 글씨 색깔, 그 다음에 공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패딩으로 이렇게 만들게요. 자, 그럼 여기 안에 이미지 너비는 모두 사용하는 걸로 부모가 만들어준 너비를 모두 사용하도록 해주고, 그 다음에 얘도 A 태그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 살짝 opacity를 낮춰볼게요. 저장하고 봅시다. 네, 이렇게 해서 바로 가기 부분도 잘 됐어요. 자, 이제 footer가 남아 있습니다. 자, footer 부분에 배경색을 지정하고 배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완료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footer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Footer의 wireframe 단계로 가서 일단 footer의 배경부터 좀 넣을게요. Footer의 배경부터 넣겠습니다. 해서 배경을 넣어줬고요. Footer에 가서 이제 스타일 작성해 볼게요. 자, 앞서 배경들은 다 제거를 했고 여기 안에서 요소들, footer 안에 요소들이 다 가로 배치가 일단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html 좀 볼게요. 에이치티엠엘에서 네, 요 하단 메뉴를 가로 배치할 거거든요. 가로 배치하면 얘들의 높이가 안 나올 거니까 클래스명 씨에프를 추가해서 내용의 뒤에 공간을 만들고 float을 해제할 수 있게끔 넣어 주십니다. 자, 그러면 copyright부터 내부의 공간을 만들고 씨에스에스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딩으로 위에 공간 좀 만들게요. 해서 가운데 정도 있게끔 공간을 만들었고요. Copyright 안에 paragraph 흰색으로, 배경이 지금 짙기 때문에 흰색이 잘, 보이란, 잘 보인단 말이죠. 추가해주고 마찬가지 메뉴의 family, 메뉴의 family 같은 경우에도 패딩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위에 거에다가 직접 쓸게요. 패딩 상하 없고 좌우 넣어주시고요. 위에 공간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Margin top 해서 위에 공간을 좀 줬어요. 현재 상태에서 브라우저 화면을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위에 공간을 준 거였고 이제 요 하단 메뉴 일, 이, 삼을 가로 배치할게요. Family 메뉴 안에 유엘의 엘아이입니다. 작성해 보겠습니다. UL 안에 li 해서 float을 이용해서 가로 배치할게요. 오른쪽마다 공간을 줘서 해주시고요. Line height도 삼십 픽셀 정도 주겠습니다. 막내도 뺄게요.
네, 이렇게 빼주시고 li 안에 A의 스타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씨 흰색으로 줬어요. 현재 상태에서 브라우저 화면을 보면 네, 가로 배치 잘 돼 있고 패밀리 사이트도 부모가 만들어준 거 안에서 너비를 다 쓰도록 할게요. 패밀리 사이트 예, select 메뉴였죠? Select width 다 쓰는 걸로 하고 height는 삼십 픽셀 정도 줘볼게요. 브라우저 화면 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공간을 줬었고요. 잘 나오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팝업 부분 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이 전체 화면을 다 차지하고 화면의 가운데 있게끔 작성을 해볼게요. 아이디 팝업이었습니다. css 봅시다. 아이디 팝업입니다. 자, 팝업이 전체 화면을 다 차지한대요. 그러면 이 요소의 포지션은 fixed, position fixed에서 작성을 합니다. Position fixed, 전체 화면을 다 차지하게 left 영, right 영, top 영, bottom 영 해서 전체를 다 차지하게 하고 얘가 배경이 있어요. 알지비에이 해서 검은색에 육십 퍼센트 정도로 줬어요. 얘가 그 누구보다도 화면 위에 있어야 되니까 Z index를 높게 해주겠습니다. 그러고는 화면에 안 보여요. 디스플레이를 none 해서 안 보이다가 일단 요걸 기준으로 해서 그 안에 내용도 볼게요. 팝업의 content는 너비 주고요. 높이는 안 줍니다. 안에 있는 컨텐츠만큼 자연스럽게 높이가 나오도록 할 거예요. 패딩을 위해서 내부의 공간을 상, 좌우, 하 해서 공간을 좀 주겠습니다. 글씨, 흰색, border, 모서리 둥근 정도를 줄게요. 포지션, 부모를 기준으로 해서 absolute로 붕 띄워주시고 left 오십 퍼센트, top 오십 퍼센트, transform의 translate를 이용해서 가운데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있게 하고 살짝 떠 있는 느낌을 만들기 위해서 shadow도 추가할게요. X축 영, Y축 영 해서 사방으로 삼 픽셀 정도로 퍼지게 색깔은 검은색에 오라고 해서 할게요. 오십 퍼센트. 자, 이거 안에 에이치 투의 스타일, 제목의 스타일 작성해 볼게요. 폰트 사이즈 좀 키웠고요. 아래 공간은 이십 정도로 떨볼게요. 그러면 떨어져 있는 paragraph의 스타일 잡아보도록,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닫기 버튼 잡을게요. Close, Position, Absolute로 해서 기준 위치에서 오른쪽에서 십 픽셀, 바닥 쪽에서 십 픽셀 위치에 있게 했고요.
배경색 짙은 색깔로 해서 만들어주고 컬러 흰색으로 해서 잘 보이게 할게요. 커서, 포인터에 커서 해서 커서를 포인터로 해서 손가락 모양 나오게 했고요. 글씨 주변의 공간을 패딩으로 만듭시다. 이러다가 안 보이던 이 팝업은 언제 이 팝업에 active가 들어오면 active가 들어오면 나타나게 하자. display block 하자. 자, 이렇게 했고요. 브라우저면 볼게요. 현재는 당연히 안 나옵니다. 팝업은. 이제 이걸 클릭했을 때 공지사항의 첫 번째 링크를 클릭했을 때 나오도록 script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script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부터 잡아볼게요. 변수는 누굴 클릭할지 링크부터 해볼게요. 팝업에 링크. 자, notice 안에 첫 번째거든요. 클래스명 notice 안에 li 중에 first 또는 nth child 일 번이라고 해도 되고 first child라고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팝업, 우리가 active를 추가할 대상 id 팝업이죠. 팝업. 그 다음에 닫기 버튼 팝업에 close btn는 팝업 안에서 클래스명 close를 찾으시면 되죠. 이렇게 선택합니다. 자, 그럼 누굴 클릭하면요. 팝업의 링크를 클릭하면 할 일. 자, 링크예요. 그러니까 링크의 기본 속성은 prevent default로 해서 맞고요. 그 다음에 팝업에다가 나타나도록 add class 해서 active를 추가하면 나타나겠죠. 그리고 팝업의 close 버튼을 클릭하면, 자, 이건 뭐 a 태그 아니니까 링크의 기본 속성과 막을 필요 없고요. 할 일 추가했던 클래스명 active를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remove class 해줬어요. 자, 브라우저 화면 볼까요? 공지사항의 첫 번째 클릭했을 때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예, content의 배경색을 안 줬군요. 배경색 좀 주겠습니다. 씨에스에스에 가서 content의 배경색이 없네요. 백그라운드 흰색 줄게요.
글씨는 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우저 한번 볼게요. 다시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잘 나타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close 버튼의 스타일이 잘 안 잡혔군요. 위치 어디 있나 보겠습니다. Close가 없네요. 에이치티엠엘에 작성이 안 돼 있습니다. 에이치티엠엘에 가서 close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에이치티엠엘에 갔을 때 여기 content 안에 div에서 close 닫기 만들고 올게요. 자, 브라우저 화면 다시 봅시다. 클릭을 했을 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화면 가운데 잘 있어요. 닫기 누르면 잘 닫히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슬라이드, modal, layer 팝업까지 해서 모두 완료되었습니다.